나중에 저희 뮤직비디오 찍을 때 한 이런 거 한 뭐 몇십 대 갖다 주면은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음, 가격 써있네요, 여기. 예, 싸이 형님과 드라마를 찍기 vs 천만 구독자 되기.
음. 음. 여기 계신 여러분 오늘 챔피언!
아니, 연예인이 이렇게 대낮부터 거리를 활보하고 다녀도 되는 겁니까?
사람 사는 건 다 똑같잖아요, 연예인도. 어.
그래도 좀 길 가다가 파파라치라도 찍히면 어떡합니까?
좀 조심스럽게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찍지 말라고 사람들 알아보잖아.
머리가 뭔가 좀 더 스타일리시해지신 것 같습니다.
아, 미용실 갔, 지금 샵 갔, 샵 갔다 왔어.
음, 연예인이 가는 샵은 또 어딘지.
역시 커피는 발권으로 끊어 먹어야지.
아니, 브랜드 커피만 드신 줄 알았어요.
브랜드야? 몰랐어.
아.
브랜드야, 브랜드. 절대 지점을 안 내주셔.
음.
지점 내달라고 막 삼 년에 두 명씩 오는데 안 내주셔.
그럼 짜이 형님은 커피를, 좋은 커피를 고르시는 본인만의 취향이 있으신가요?
내가 옛날에 콜롬비아에서 먹어보니까 콜롬비아 그 커피 따시는 분들이 그러더라고. 그냥 네 입맛에 맞는 게 최고다. 그리고 내가 또 케냐 가서 먹어봤을 때 또 케냐 분들도 똑같은 얘기 하시더라고.
이게 헬스 가방이군요, 짜이 형님의.
그렇지.
이런 장비가 갖춰져 역시 데드리프트 백팔십 킬로그램을 드는 몸을 만드실 수 있는 거구나.
요즘 모르겠다. 한 이백, 근데 어렸을 때는 이백도 찍었는데 늙어가지고 요새. 안에 뭐 있는지는 뭐 나중에 하자, 그거는. 음, 오늘 바쁘니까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뵙습니다.
어, 어, 아니야.
갓 스무 살.
아, 세, 어, 그런 거 처음 본 친구구나.
이거 드시래요.
드세요.
저 받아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
이거 이거 둘이 사이좋게 나눠 먹어야 돼요.
나눠.
사이가 안 좋아서 안 나눠 먹을게.
혼자 드시면 아, 혼자 드시지 말고
<laughs> 사이, 사이가 좋지 않아서 나 사이좋게 나눠 먹으라며.
저희는 있어요.
어, 사이가 좋을 수가 없어, 얘랑 나랑은.
나눠 먹어야 돼요.
우린 물과 기름이야. 원래 스타와, 스타와 매니저는 섞이면 안 되는 거야. 친해지면 안 돼.
아니, 이렇게 성공하셨는데 운전도 이렇게 직접 하시고,
나는 내 몸이 내 안전이 곧 몸값이잖아. 근데 내가 내 몸값을 맡기려고 보다 보니까 내가 뭐 이걸 뭐 나 뭐 해밀턴한테 맡길 거야, 뭐 저기 에프원 레이서한테 맡길 거야.
그래도 한번 불러볼 수도 있잖아요.
내가 뭐 지난번에 모나코 가서 물어봤는데 자기들 아직은 연봉이 더 많다고 내가 불렀어.
감히 배뜨지가 참 불렀네요.
흑인 해밀턴. 어, 이 친구는 조금 이제 은퇴할 때 되니까 좀 관심이 보이는데
할리 데이비슨에서 형님을 불렀네요. 예.
어, 내가 한 십삼 년 전에 그때 이제 강남스타일 나와, 나왔을 때 그때 이제 처음 초대받고, 아, 내가 그 뒤에 할리를 안 사가지고, 어.
음. 음. 음.
그래서 내가 못 가겠더라고. 근데 이제 내가 요즘 할리 구매 계획이 좀 있다 보니까 어, 또 행사 한번 같이 하겠다 해서.
음. 그 뭐 포르쉐 행사 같은 것도 뭔가 그런 것도 많이 왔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할리 데이비슨을 또 택해 주셨네요, 형님이 이렇게.
아, 또 오토바이 좋아하잖아.
아, 세상에 좋은 이제 뭐 차들도 많고 하지만 또 오토바이를 워낙 사랑하시니까. 아, 그리고 최근에 구독자 댓글 중에 그런 게 있더라고요.
뭐, 음,
싸이 형님과 드라마를 찍기 vs 천만 구독자 되기.
음. 이제 천만 되고 나서, 그리고 우리 채널에서 이제, 아, 아, 미안, 미안. 너 싸이 형 채널은 이천만이야. 내가 상대가 안 돼, 천만으로.
아, 아,
아, 그냥 무조건 싸이 형님과 함께 할게.
너무 겸손해도 요새는 매력 없대요.
아, 그렇다고 내가, 내가 싸이 형, 어, 들어와, 싸, 들어와, 싸이 형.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.
음, 참 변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는 말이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.
아, 대학교 축제 하시는 거 봐봐. 아우, 아주 그냥 너무 에너지가 변함이, 아, 더 좋아, 더, 더 올라가셨던데, 텐션이? 아, 그거 보면서 내가 진짜, 아, 정말.
형도 아파트에서 못지 않으시잖아요.
애기부터 이제 어른들까지 그 아파트에 사시는 가족분들 다 내려오셔가지고 같이 노래 듣고 같이 뛰고 얼마나 좋아. 어.
이제 나중에 대한민국 아파트 협회에서 좀 몇 채 줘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렇지. 지금 제일 비싼 데가 뭐 어디 뭐 어디 반포 원베일리. 아, 요즘에 그 지디 사는 지디에 있는 나인원 한남 뭐 이런데.
아, 지디랑 같이 사는 건 좀 그렇지 않아요?
어.
근데 이 두 스타가 같이 한 지붕에 살긴 좀 그렇잖아요.
지디 씨는 유튜브를 안 하잖아.
아,
아, 우리 지영 씨는 뭐 그냥 자체 그냥 컬, culture icon이고, 음. 나는 이제 이렇게 재 가공된 재생산된 거에 아이콘이 돼야지.
나중에 거기 스타 두 명이 살면 집값 많이 오르겠어요.
아, 나는 뭐 그런 뭐 속물적인 그런 마인드로 접근하는 게 아니야. 그거 항상 명심해. 알았어?
어, 뭐가요, 뭐가요?
다시, 다시 주세요.
카드 주시는 거예요?
인당 인당 이만 원?
예. 다, 다시 주, 주머니에서 넣었다가 빼주세요.
네, 인당 이만 원이에요. <laughs> 인당 이만 원?
아, 아, 자. 아, 나 대충 다 대충 단품 하나씩 사면 돼.
어, 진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음.
너도 너도 봐도 뭐 그 관객 눈에서 그 보이는 빛, 그 에너지가 나한테 들어오는 느낌을 받아. 음. 나중에 형 공연 보다 보면은 처음보다 텐션이 뒤로 올라갈수록 올라가시는 거 느끼지 가끔.
그 특히 저번에 점프 뛰실 때 서전트 한 일 미터 팔십 나오는 것 같던데 비결이 있나요?
불규칙한 수면과 뭐 불규칙한 식사, 뭐 규칙, 규칙적인 음주와 흡연, 뭐,
저희 그 열성 팬 중에 햄찌라고 있잖아요. 그분이 형아 살 빼지 말라고 너무 요즘 살 빼느라 무리하시는 거 아닌지 걱정이 돼서.
뭐 내가 늘상 하는 말이지만 어, 불규칙한 식사와 수면, 규칙적인 음주와 흡연, 이걸만 잘 지킨다면은 어, 항상 몸은 유지할 수 있어.
아, 그나저나 다음 주에 몽골 공연 가신다면서요?
어떻게 알았어? 내 옆에 누가 탈까봐 내가 그 극비로 한 건데.
아, 그러니까 이거 또 알려지면 또 사생팬들 공항까지 쫓아가지고.
어, 어, 아, 공항까지는 괜찮은데 그 내 막 자리 정보를 막 이렇게 막 이렇게 그 누가 돼?
아, 맞아요. 저번에 그런 적 있었죠. 뉴욕 공연 갔을 때였나?
아, 그, 아, 아니, 아니, 그 햄버거 먹으러 갔어.
아, 그때 영상을 좀 빨리 올리면 좀 안 되겠죠.
어.
왜냐면 그 공항에 한 이, 삼 일 전부터 숙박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.
그 알바 쓰신다 그러더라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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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다고 하더라고.
아, 자리 맡아두려고. 아.
얘네들은 못 이겨라?
그러니까 이렇게 그 댄서분들도 다 주무시는데.
최고의 무대는 최고의 환경에서 나온다. 나는 그래서 항상 기본을 지키려고 노력을 하지. 다 인정하잖아. 뒤에도 추울까봐 또 챙겨 세심하게 또 챙겨줘야지.
음.
한번 찍어.
승차감이 좀 어떻습니까?
색깔이 이쁘다. 이거 은근한 고급스러운 보라색이잖아.
음. 나중에 저희 뮤직비디오 찍을 때 한 이런 거 한 뭐 몇십 대 갖다 주면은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음. 가격 써있네요, 여기. 에이. 형, 형님 수준은 이 정도야 뭐. 예.
공연 한번 열심히 하면. 야, 탑건 같지 않아? 탑건. <laughs> 어.
아, 그러니까 또 호의하러 와주셔가지고 저희 채널에 기성이 형님도 좀 섭외해 주시죠.
그러니까. 여러분, 싸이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니, 대선배님이 계신데 제가. 여러분 감사합니다.